대관령은 한반도의 허리뼈에 해당되는 백두대간이 지나가는 고개다. 백두대간은 대관령의 북쪽 매봉, 곤신봉에서 내려오면서 대관령을 지나 남쪽인 능정봉, 고루포기산으로 간다. 백두대간이 지나가는 대관령의 줄기는 동쪽으로 내려오면서 많은 계곡과 많은 굽이를 만들었다. 그래서 꽃감 한 접을 울러매고 한 굽이를 돌 때마다 하나씩 빼먹다가 정상에 올라와 보니 하나만 남았다는 얘기가 전하는 대관령은 99굽이라 할 정도로 굽이가 많다. 또 계곡은 깊고 숲이 우거져 짐승들이 득실거리기도 한다. 교통이 발달되지 않았던 시절에 대낮에도 짐승들이 설칠까봐 혼자서 넘지 못하고 여럿이 무리를 지어 넘나들었다. 대관령은 강릉에서 영서나 한양으로 가려면 반드시 넘어야 하는 고개인데 이곳 정상은 기온이 낮고 안개도 자주 끼는 지역이다. 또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오고 눈이 한번 오면 한 길 정도 와서 옴짝달싹 할 수 없을 정도다. 또 봄철에는 바람이 심하게 부는 지역이어서 사람들이 다니기에 불편하다. 이런 기상의 악조건을 헤치며 대관령을 넘는다는 것은 여간 힘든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이러한 고통을 맛보지 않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것이다. 이 얘기는 옛날 대관령을 넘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던가를 보여주는 역설적인 이야기로 대관령의 중턱이라 할 수 있는 반정에는 쉼터가 지금도 있다.